귀에서 심장소리, 맥박소리, 박동성 이명. 원인 박동성 이명은 혈관의 문제로 생겨요. 경동맥에 혈전이 생겼다. 그러면 혈류가 샥샥 흐르면서 박동성 이명이 들리기도 하고, 뇌 속에 꽈리, 뇌 동맥류가 생기면은 거기서 와류가 생기면서 박동성 이명이 들리기도 하고, 또 정맥은 뇌에서 모든 피가 이제 흘러서 내려오는 부분인데 측두골에 정맥동을 이루면서 내려옵니다. 혈관이 엄청나게 굵거든요. 이 측두골에 뭐가 있을까요? 귀가 있죠. 귀, 달팽이관. 이 측두골에 혈관이 가까이 붙어서 자극을 전달하면 소리가 납니다. 목에 혈관이 막혔어. 그러면은 피가 잘 못 내려오겠죠. 그러면서 측두골에 위치한 S상 정맥동과 내경 정맥이 부풀어 오릅니다. 부풀어 오르면은 혈관벽을 누르면서 접촉하면서 소리가 귀 속에 전달되기도 해요. 박동성 이명은 혈관과 혈류의 문제가 크다. 심장에서 혈관으로 밀어주는 압력에 문제가 생길 때, 또 빠질 때, 나오는 부분에서 막히거나 이상이 생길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고, 혈관이 좁아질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먼저 엠알아이 찍어서 어, 뇌 혈관이 어딘가가 크게 문제가 생긴 게 없나, 이걸 먼저 확인해 보시고, 별다른 이상이 없다 진단을 받으면 좀 작은 혈관에 문제가 생겼구나. 이런 모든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혈관의 재생과 관련된 문제, 혈류 흐름과 관련된 문제를 컨트롤하는 뇌의 기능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귀에서 심장 소리가 나는 박동성 이명은 혈류를 개선하는 치료, 딩동댕 치료 후기 홈페이지에서 꼭 보세요. 회원가입은 먼저.